이런 식으로 SEO 블로그 글을 작성해 주는데, 이거는 실제로 저 제습기 모델에 해당하는 내용을 정말로 네이버 검색 결과를 분석을 해서 써주는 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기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AI 사이트들이 출력해주는 검색 결과하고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좀 전에 보셨던 아비스 V6 버전하고 같은 GPTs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면 이제 정말로 제대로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유튜브 검색이 아니라 네이버 검색으로 지침대로 SEO 블로그 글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네이버 검색 엔진 맞죠? 그리고 제습기 키워드도 있습니다. 허용하기. 네, 정상적으로 지금 작업이 되고 있네요. 자, 우리는 SEO 블로그 글을 써야 되잖아요. 등록된 지침이라고 할게요. 등록된 지침의 작업 순서를 충실하게 수행하여서 이렇게 쓸게요. 혹시라도 HTML 코드로 중복해서 또 출력해 줄 수 있어서 일반 텍스트로 작성해 주세요 라고 할게요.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GPTs의 지침에 등록된 그 지침의 수행 작업 내용대로 SEO 블로그 글을 작성해 주겠죠. 네, 이렇게 서론 해가지고 어떤 내용의 글을 쓸 건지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목차도 간단하게 작성을 해줬죠. 이런 식으로 SEO 블로그 글을 작성해 주는데, 이거는 실제로 저 제습기 모델에 해당하는 내용을 정말로 네이버 검색 결과를 분석을 해서 써주는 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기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AI 사이트들이 출력해주는 검색 결과하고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대부분 그런 검색 결과들은 최근 모델, 최신 뉴스, 최신 정보들에 해당하는 것들에 대해서는 명확하고 정확한 정보가 아니고 사실에 근거한 정보가 아니라 자신이 학습된 내용을 기반으로 추론해서 창의적으로 내놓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블로그 글도 제가 10,000자 이상이라고 했죠. 10,000자까지 글을 써주기 위해서 풍성한 글을 쓰고 있습니다. 경쟁 제품과의 비교 부분도 있어요. 삼성 제습기와의 비교, 위니아 제습기와의 비교, 구매 가이드 추천, 예산 고려. 지금 다양하게 블로그 글에 가장 최적화되게 글을 써주고 있죠. 네, 이렇게 글이 마무리됐고요. 이 글이 몇 글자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자 수 계산. 자, 1차적으로 3000자 정도가 나왔기 때문에 나쁘지 않습니다. 그럼 여러분, 예를 들어서 경쟁 제품의 비교에 대해서 더 자세히 글을 쓰고 싶으면 목차 6번의 경쟁 제품과의 비교를 네이버 검색 엔진을 다시 검색해서 작성해 주세요 라고 하면은 이 부분만 3000자 이상으로 작성도 가능하거든요. 그런데 무작정 글만 늘리면 퀄리티가 떨어지기 때문에 딱 예상했었을 때, 아, 경쟁 제품과의 비교는 한 1500자 정도면 충분하겠다라고 하면 1500자 정도로, 주요 특징 및 기능은 좀 중요하니까 주요 특징 및 기능 부분이 좀 짧다라고 생각하시면 우리가 지난 영상에서 주요 특징 및 기능만 거의 2000자 정도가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한 2000자 정도로 작성해 주세요 라고 하면 좀 비슷한 규모로 작성을 해주겠죠. 이렇게 하면 지금 3000자 정도의 글이 한 7500자 이상으로 되는 것은 그다지 어렵지 않게 작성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블로그 글 쓰는 건 이전 영상에서 자세히 말씀드렸으니까 지금은 프롬프트를 분석하고 해석하고 API를 만들고 또 스키마를 만드는 과정에 대해서 자세하게 해석해드리는 시간이니까 이 시간에 더 집중하도록 할게요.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등록된 지침의 작업 순서를 충실하게 수행해서 SEO 블로그 글을 10,000자 이상으로 작성해 주세요. 일반 텍스트로 작성해 주세요 라고 했고, 키워드는 모델명, 검색 엔진은 이번에는 구글 검색입니다. 네, 구글 검색 엔진 맞죠? 허용하겠습니다. 네, 같은 형태로 지금 서론을 써주고 있고 목차를 써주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 같은 세션이라서 지금 목차의 구성이나 글의 방향성이 같습니다. 근데 내용은 조금 다를 거예요. 그쵸? 중지할게요. 여러분, 만약에 좀 다른 형태의 글을 원하시면 새 창을 여시고요. 왜냐면 지금 가지고 있는 이 세션의 창에서 이거의 컨셉과 지금까지의 글의 이거의 스토리 라인들에 어울리는, 지금까지 대화하고 있었던 대화의 주제, 컨텐츠 구조에 어울리는 그러한 내용으로 글을 써주기 때문에 새롭게 글을 쓰고 싶으면 여기에 그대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새 창을 여셔서 새 세션으로 진행하시면 조금 다른 형태의 글을 작성해 줄 거예요. 지금은 보세요. SEO 블로그 작성 지침에서 1단계 키워드를 좀 선정하고 있죠. 구글 검색 결과 상위 10개를 분석한 내용이라고 합니다. 그냥 끝까지 봐볼게요. 이거는 실제로 10개를 검색해 달라고 지침에 명령을 해 놓았거든요. 자, 서브 키워드 생성해서 이렇게 다양한 서브 키워드를 추천해주고 있죠. LG 제습기, 오브제 제습기, LG 오브제 컬렉션, 21리터 제습기, 정말 중요한 것들 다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메인 키워드와 서브 키워드 선정까지 되어 있죠. 이것처럼 정확한 게 어디에 있을까요? 보세요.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여러분? 여기 보시면 사실 블로그 작성 지침대로 키워드 검색 결과를 분석합니다. 여기 보시면 바로 이 모델에 대한 구글 검색 결과 상위 10개를 분석했고요. 이거를 분석한 후에 우리가 블로그 글을 쓸 수 있게끔 서브 키워드를 이렇게 생성해서 추천해 줍니다. 지금 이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서브 키워드들은 실제 검색량을 차지하고 있는 서브 키워드들이에요. 그리고 메인 키워드와 서브 키워드를 선정할 수 있게끔 이렇게 추천을 해줬고요. 메인 키워드, 여기 모델명, 그리고 또 다른 메인 키워드는 LG 제습기. 우리는 이 두 개를 같이 사용하면 좋겠죠. 제목에. 서브 키워드도 보세요. 오브제 제습기, 제습기 추천, LG 오브제 컬렉션 다 있죠. SEO 최적화 제목도 이렇게 5개를 추천해 줍니다. 이게 좋네요. 여기 모델명 나오고 LG 휘센 오브제 컬렉션 제습기 리뷰 및 사용 후기 좋습니다. 그리고 가정용 제습기 추천해서 LG 휘센 오브제 컬렉션 모델명 리뷰, 이것도 좋죠. 그리고 목차 보세요. 목차도 5번까지 목차가 있고 제품에 관한 소개, 기능, 사양, 디자인, 성능, 편의성 중요한 부분들 다 있습니다. 그쵸? 3단계는 최적화 본문 작성 준비 완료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일반 텍스트로 할게요. 일반 텍스트로 7500자 이상으로 작성해달라고 해보겠습니다.
1번 목차가 개요잖아요. 그러니까 개요로 나옵니다. 개요, 제품 소개, 기능, 사양. 1번 목차죠? 보시면 이렇게 1번 목차에 대한 내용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다음 2번 목차는 특징, 디자인, 성능, 편의성입니다. 특징, 디자인, 성능, 편의성. 마무리 및 결론까지 다 이렇게 출력을 해주고 있고, 여러분들이 실제로 챗GPT를 통해서 답변을 받을 때 이렇게 긴 글이 나오지 않잖아요. 저는 지금 이 글의 길이만 해도 분명히 5,000자 이상은 넘을 것 같아요. 상당히 길죠? 이렇게 마무리 및 결론까지 작성을 해주었고요. 이 내용들을 전부 몇 글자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죠. 네, 5,000자가 넘어갔죠? 네, 5,300자입니다. 5,300자면은 적지 않은 길이의 글이죠. 여러분들은 이렇게 각 목차별 세부 섹션에 대해서 자세하게 다시 질문함으로 인해서 더 글의 양을 늘려갈 수 있고요. 그리고 자세한 내용은 아클챗 마스터 VOD의 글 쓰는 방법에서도 설명하고 있고, 지금 여러분들이 듣고 있는 이 강의의 블로그 글쓰기 란에서도 해당 부분에 대해서 글의 양을, 글의 분량을 늘리는 구체적인 챗GPT 질문 방법 여러분들에게 교육을 해드렸습니다. 그 강의 내용 참고해보세요. 저는 그럼 다시 본질로 들어갈게요. 챗GPT 편집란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편집란에서 우리는 SERP API, 즉 작업 영역에 SERP API 이 부분을 클릭할게요. 액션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 작업 영역에 SERP API 부분을 클릭하고 이 코드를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것만 아셔도 웬만한 SEO 블로그 챗봇을 만드실 수 있어요. 즉 API를 사용하는 방법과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것처럼 이렇게 상세하고 또 디테일하고 SEO를 기본으로 하며 SEO 블로그 글 작성에 대한 정확한 이해도가 있어야 되고요. 챗GPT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에 대한 역량이 최대한 잘 갖춰져 있어야 되겠죠. 여러분들이 처음 하실 때 많이 부족하시고 이 정도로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을 하는 데에는 조금은 시간이 필요하시지만 제가 이렇게 소스를 다 공개해드리고 해석을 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를 공부하면서 SEO에 대한 개념의 이해, 챗GPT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에 대한 이해, 그리고 작업 지침을 어떻게 쓰는지, 작업 지침에 대한 우선순위, 그리고 작업 지침에 대해서 섹션별로 정리해 나가는 방법, 이러한 것들을 배우시고 실제로 한번 적용하셔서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